가짜뉴스가 판치는 것은
남조선이 좋으냐 북조선이 좋으냐, 그러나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.
독재가 싹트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그것이 독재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.
그 한마디에 꽃은 꺾여버렸네.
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반대 세력을 악마화하는 것입니다.
승복이는 그렇게 세상을 놓았네.
국민 주권을 핑계대며 선출된 권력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설쳐댄다면 독재는 이미 삼 단계에 들어선 것입니다.
옥수수를 삶게 하고 무릎 꿇린 그 순간 북조선이 좋은 거야 거짓을 강요했지. 하지만 승복이는 두려움 속에서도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.
사법부를 장악하고 검찰을 장악하고 언론과 국민의 입을 틀어막고 있다면 독재는 벌써 사 단계를 넘어 오 단계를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.
나는 공산당이 싫어요.